스승님께 예를 올립니다. 저는 태양꽃 가문의...
미코코로? 태양꽃 가문의 딸인데다 벚나무 암살단 소속이라고? 겉만 봐선 꽤 곱게 자란 것 같은데 실력이 제법인가 봐?
어?
아니, 물론 너랑 난 처음 만났지. 이 나데시코님을 본 적 있다면 기억 못할 리가 없잖니? 소름 돋게 스승님이니 어쩌니 할 건 없고 그냥 편하게 얘기하렴.
독심술사?
독심술은 무슨, 그냥 네가 하려던 말을 미리 본 것뿐이야. 내 천리안으로는 미래를 볼 수 있거든. 앞으로는 네가 뭘 하든 다 내 손바닥 아니라는 거지. 걱정 마. 넌 운이 좋은 거니까. 날 만났으니 이제 네 팔자도 펼 게 아니니?
천리안? 미래를 본다고?
무슨 짓이야!
움직임은 느린데 반응은 빠르고. 정말 내 공격을 미리 보는 거야? 대단해!
그만해! 느닷없이 사람을 공격하다니 무슨 짓이야? 무례해! 교양 없어! 그러고도 달맞이꽃 어쩌고의 아가씨야?
태양꽃인데 어쨌든 미안해. 미래를 본다는 게 쉽게 믿을 이야기는 아니잖아. 난 사기꾼은 경계하자는 주의라서.
내가 어딜 봐서 사기꾼이야?
응, 그럼. 사기꾼으로는 안 보여. 누가 봐도 품위 있는 아가씨인걸. 그런데 미래를 볼 수 있다느니 하는 망국의 간신 같은 소리를 하니까 살짝 의심해본 거지.
칭찬이야 욕이야. 종잡을 수가 없네.
그래서 그 천리안이라는 건 어디까지 볼 수 있는 거야? 혹시 내년 농사가 풍년인지 아닌지 같은 것도 알 수 있어?
내년? 내년까진 모르고 몇 초에서 몇십 초 정도? 몇십 초가 얼마나 긴 줄 알아? 사람 운명은 3초만 해도 바뀐다고!
아직 아무 말 안 했는데.
말하려고 했잖아! 천리를 보는 눈치고는 좀 짧네. 이렇게 말하려고 했잖아!
할 말을 전부 대신해주니 입은 덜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예지 능력이라니 굉장한데? 몇 초 정도의 예지라도 긴박한 전투에서는 엄청난 도움이 될 거야.
이럴 게 아니라 당장 합을 맞춰보러 가자. 너무 기대돼.
아, 잠깐, 전투라고? 합을 맞춰? 날 데리고 싸운다는 거야? 농담이지? 기다려! 난 싸움은 질색이란 말이야! 특히 육탄전은! 아! 더는 못해. 몸싸움이라니. 나한테는 무리야. 난 그냥 적당히 놀고 먹고 싶은 것뿐인데.
그런 것 치곤 재능이 보이던데? 판단력도 있고.
판단력 좋아하네. 목숨이 경각에 달리니까 그냥 생존 본능이 튀어나온 거겠지. 난 뭐든 간에 숨찬 건 딱 질색이란 말이야. 애초에 내 능력을 왜 이런 데에 써야 하는 거야? 미래 예지라고 좀 더 요령 있게 쓸 수 있잖아. 내기판에 가서 재물을 쓸어 모은다거나.
내기판이라니 사기를 치자는 거야? 내가 어딜 봐서 사기꾼이야 라고 화내던 건 어느 입이더라?
사기라니? 그냥 있는 능력을 잘 활용하는 거지. 내기패를 바꿔치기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잘나서 앞일을 먼저 보는 건데.
뭐, 그렇다고 치자. 하지만 난 내기판 같은 건 관심 없어. 재정이 곤궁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결과를 뻔히 아는 내기가 재밌을 리도 없는걸?
오는 공격을 미리 아는 싸움은 재밌고?
난 무용을 겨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있어. 더 많은 사람을 지킬 방법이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아니, 뭐하러 굳이 힘들게 살아? 편하게 재물을 긁어모을 방법이 있다니까. 흙바닥에서 뒹굴지 않아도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다고.
난 편하게 살고 싶지 않아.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놀고 먹는 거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일이라고 생각해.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노는 게 재미없다고? 어디 아프니?
장담하는데 우리 집에선 내가 제일 제정신이야. 자, 그럼 다시 훈련하러 가볼까? 직접 손발을 맞춰보니까 어디가 부족한지 알겠던데.
무슨 소리야? 방금 돌아왔잖아.
굉장한 능력을 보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걸. 어떻게 응용할지 생각만 해도 두근거려. 앉아있는 시간이 아까울 정도야.
제정신이 아니야. 계약자를 잘못 만난 것 같은데.
<laughs> 우린 분명 최고의 단짝이 될 거야. 가자, 나데시코.
싫어! 돌아갈래! 돌려보내줘!